자, 안녕하세요 유튜버분들, 아프리카분들, 진호입니다. 자, 오늘 이제 새로운 컨텐츠인데, 아, 지금 게임 모드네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저 혼자 합니다. 예, 여기 못 쓰는 거요. 보통을 바꾸고, 오늘 럭키배틀 저 혼자 하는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지금 Frost Lucky Block이라 해가지고 새로운 lucky block이에요. 이거 보시면은 딱 이렇게 이쁘죠? 이제 겨울이라서 이쁘게 lucky block 바꿨고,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이거 저 지금 왜 혼자 있는 이유가 이제 랜덤 무기 lucky block battle이라고 해서 이제 제가 여기서 보시면은 랜덤 무기를 살 거예요. 예, lucky block을 까서 나온 lucky block으로, 예, 이제 에메랄드라 다이아몬드로, 자, 그걸로 여기 보시면 상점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구매해가지고, 자, 이게 살짝 이게 뭐냐, 애플 케이스가 뭐냐, 이걸 살짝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차라리 지금 보여드리면 좀 그니까 좀 이따 보여드리고, 이제 사가지고 오늘 저 경기장에서 몬스터와 1대1로 붙을 겁니다. 그래서 누가 이기나, 지면은 끝이죠 당연히. 자, 그래서 한번 이제 lucky block을 좀 까보겠습니다. 끌끌. 네. 아, 이거 가끔씩 튕긴다고요? 아, 이거 가끔씩 튕겨요? 자, 하여튼 오늘 새로운 컨텐츠 혼자, 이거 아마 이거는 계속 혼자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갑니다. 오, unlucky. 오, 이거 뭐야? 이거 청금석이죠, 그냥. 예, 필요 없고. Ghast. 가세요. 자, 그리고, 아, 케이크! 나이스. 에메랄드죠, 하나. 아, 눈덩이가 그냥 떨어지네. 잘 바뀌었나 보다. 자, 잘 바뀌는 것 같고. 오케이, 나이스. 자, 케이크는 이제 에메랄드 한 개죠. 뭐야. 깜짝이야. <laughs> 뭐야? 오지마! 새끼야. 죽으세요. 예, 말씀하세요. 자꾸 이름을 그만 부르세요, 좀. 자꾸 이름을 부르세요. 예. 나이스. 번식된 거 좀 다 캡시다. 좀 캐고, 캐고. 오. 오, 자꾸 나와. 좋았어요. 오, 이거 외국 유튜버네. 외국 유튜버 머리가 나오네. 오, 나이스. 좋았어. 자, 코인 버리고. 아, 뭐야. 이상한 거 나왔어. 아, 나 저 버프 안 받았다. 저 버프 받아가지고, 예, 디버프 받읍시다, 일단은. 오케이. 이거랑, 이거. 됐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까겠습니다. 허이. 뭐야. 아, 그냥 얼음. 허이. 흙. 흙! 야, 근데 확실히 혼자 까니까 좀 느낌 이상하다. 루비 나왔네요. 혼자 이게 럭키블럭 까니까, 아, 쓰레기. 아, 여기서 까면 바로 헤드샷. 아, 좋아요! 아, 엘포 케이스 그냥 하나 나왔어. 게이득. 엘폰 케이스 그냥 하나 나왔습니다. 이거 게이득이죠, 지금? 예, 게이득입니다. 엘폰 케이스가 그냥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운이 좋네요, 오늘. 자, 이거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 오늘 이걸로 이제 제가 이제 이 컨텐츠로 계속 하는 건데, 이게 어떤 거냐? 잘 보세요. 이거 딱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은, 와우. 오, 개 좋아 보이는데? 오! 아, 근데 공격이 9네. 퀄리티가 9이고, 데미지가 9입니다. 이런 식으로 무기가 나오는데, 오늘 이 무기를 들고, 예, 몬스터 싸울 겁니다, 이제. 자, 갑시다. 근데 가장 강한 무기가 데미지가 11이라고 들어가지고, 아, 로맨틱 로즈. 아, 쓰레기. 상자가 두 개나 나오네. 자. 어이씨. 어! 나이스. 야, 근데 검 멋있게 생겼다. 굉장히, 검이. 아, 근데 갑바가 지금 비싸게, 아, 나이스, 다이아 한번 나와주시고. 다이아! 나와주시고. 그 다음에, 아, 쓰레기. 어머. 어머, 어머. 좋았어요. 매그널 튜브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 좋았어. 13개 남았죠? 하나, 둘, 셋. 아, 한 개 씹혔어. <laughs> 아, 이거 확실히 근데 럭키블럭을 혼자 까니까 럭키 배틀을. 오, 이상하다. Wow! 헤드샷. 이거죠. 예, 큰일 났습니다. 좋았어. 이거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굉장히. 왜냐면은 이게 두 번 살 수 있는데, 10개 하나라서, 아, 생선. 아, 거미줄. 아, 깜짝! 아, 죽네요. 죽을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헌기랑 이거 좀 줘야 돼서. 좋아요. 자, 9개. 아, 두꺼운 검이 좋아요? 알겠습니다. 호잇. 아, CD. 아, 나이스! 이것도 이제 에메랄드로 바꿔줍니다. 아, 근데 에메랄드가 굉장히 그냥 한번 잭팟 터졌구나, 아까. 뭐야, 이거. 와, 이것도 이제 죽는 거네. 갇혀가지고. 개 무섭네. 좋았어요. 갑니다. 콜! 아, 경험치. 감사합니다. 호라락! 나이스. 그 다음 3개. 오, 서프라이즈! 저 뭐야? 저 뭐 있는데? 자, 다음에, 아, 검.
마지막 lucky block. 뭐야. <laughs> 안녕? 오, 이거 개쎄 보이는데? 일단 검을 한번 실험해봅시다. 허이! 자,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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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파. 아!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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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개쎄네요. 야, 근데 막 이렇게 하니까 좀 확실히 이게 몹밴드를 끼니까, 오, 신기해. 그쵸? 탁탁탁탁탁탁탁. <laughs> 개귀엽네, 뛰는 거. 탁탁탁탁탁탁. 자, very lucky block 갑니다. 아, 와, 개쩔어! 그래, 죽여! 죽여! 그래, 나이스. 하나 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어디 갈까요? 왼쪽, 오른쪽. 아, 뭐야? 왼쪽. 아, 다, 흙 드랍. 오른쪽. 아, 에메랄드. 아, 하지만 에메랄드 많기 때문에 필요 없고. 자, very lucky block. 마지막 거. 와우! 아, 오늘 황금사과 필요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개이득이죠? 이게 바로 클래스입니다. 인정? 인정. 아, 나 인정. 와, 개많아, TNT! 아, 감사합니다. TNT 저렇게 많은 건 처음 봤습니다. 예, lucky block 저렇게 많은 건 처음 봤어요. 좋았어. 아, 포션 서프라이즈. 개망했다. <laughs> 하늘에서 포션 떨어진다, 이제. 뭐, 저쪽에서 이제 포션 떨어져요. 마지막 lucky block. 와! 이게 클래스죠? unlucky block에서 다이아 나오는 클래스. 자, 다 깎고. 자, 이제 가서 정리해봅시다. 자, 이제 몬스터 좀 끄고. 정리하는 시간 좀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lucky block을 깔 필요가 없죠. 예, 많이 나왔기 때문에 깔 필요 없고. 자, 일단은 아이템 좀 버리고. 오늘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는 역시 사과기 때문에. 근데 사과가 떠져가지고 다행히도. 자, 됐고. 자, 상점이. 자, 다 깎고. 야, 혼자 까는데도 한 8분 걸렸네, 그래도. 야, 인챈트 테이블, 게이드. 그리고 뭐 또 있나? 아, 안장 5개. 헤어샷! 자, 2개를 바꾸면은, 와우! 개 많아! 자, 오늘 촘촘한 에메랄드 갑옷을 좀 구입해주고요. 촘촘한 에메랄드 갑옷. 좀 많이 사놓자. 자, 한 라운드에 하나씩 사는 거야. 한 라운드에 하나씩. <laughs> 아, 너 왜 이러냐? 잠을 안 자더니 사람이 미치네요. 자, 한 라운드에 하나씩 살 수 있게 하고. 자, 이거는 최소 2번밖에 못 사도록 했습니다. 제가 룰상. 제가 룰상 2번밖에 못 사게 해가지고. 자, 됐고, 이제 황금사과. 아.
한 개 까졌네요, 벌써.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황금 사과를 많이 삽시다. 와우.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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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줬죠? 아, 또 이거 나왔네. 아, 자, 일단 무기를 이제 나온 거는 여기다 장착시킬 수 있거든요. 자, 또 까겠습니다. 과연 그 다음 무기는 뭘까요? 오! 과연 데미지는 몇일까요? 갑니다. 아, 7. 쓰레기. 야, 11 나와야 돼. 아, 11 아니면 좀 힘듭니다. 최소 11 아니면 좀. 아, 7. 야, 뭐야. 야, 하늘에서 독 떨어진다. 그 다음에, 아, 11 한번 나오자, 진호야! 11! 과연. 아, 또 이거 나왔어. 한 번 다 할 수 있는 거 알죠? 근데 뭐하러 합니까? 자, 이렇게 나왔는데 별로 다 쓸모가 없죠. 아, 독 맞았어. 아, 저 독 뭐야? 저 나 따라다니는 거야, 지금 저거? 아, 7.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가겠습니다. 아, 제발 좀 좋은 거 좀 떠라. 오! 제발! 좀 좋아 보여. 아! 또 7이야. 이거 지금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최소 11은 나와야지. 제발. 좋아 보인다. 제이드라는 크러쉬! 하지만 데미지는 11이니까, 일단 11짜리 아이템 하나 get했습니다. 게이드. 아! 나 지금 게임 모드라서 지금 두 개, 그러니까 세 개 쓴 거죠? 두 개 나온 겁니다. 아, 7. 자. 이거는 빼면 되죠? 이거 빼면 되죠? 와! 뭐야? 이거 버리면 되죠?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면 됩니다. 자, 마지막 하나 갑니다. 아, 그만 올리세요. 예, 지금 계속 자꾸 올리시는데 한 번 더 올리면 강퇴시킵니다. 어? 야, 개 좋아 보여. 와! 야! <laughs> 야, 대박! 13짜리 검 있네! 와! 와, 레전더리야! 와, 가장 좋은 검 떴습니다. 여러분들. 예, 가장 좋은 검 떴고요, 지금. 예, 가장 좋은 검 떴습니다. 아니, 어저께 시청자분이 13짜리 없다 그랬거든요. 자, 됐고. 나이스 개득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오늘 몬스터가 뭐냐? 오늘 이제 랜덤 무기 웨폰 전제, 랜덤 무기 럭키 배틀의 첫 몬스터는 멘티스입니다. 사마귀. 아, 저번에 이제 한번 싸워본 적이 있었는데, 럭키 배틀에서 굉장히 반응도 좋았고, 아, 몰라, 없앴다. 안 없앴네요. 갑니다! Let's go! 와, 개무서워.
좋았어. 로아! 하! 자! 와우! 가졌냐? 좋았어, 좋았어. 야, 개 아파! 나 미안해! 미안해. 오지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서 이게, 일로와. Shut the fuck! 황금사과의 힘이다, 이게 바로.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보셨죠? 예, 이렇게 한 마리 이런 식으로 싸우는 겁니다. 대충 이제 어떻게 이해하셨죠? 이렇게 하면은 저의 1승입니다. 아셨죠? 1승인데 이제 몸풀기니까 각자 저는 이제 한 명당 이제 한 게임당 두 마리씩 소환해서 싸울 거예요, 오늘은. 자, 두 마리씩 소환해서 싸울 겁니다. 갑니다. Let's go! 덤벼! 와, 무기 개 좋아서! 왜냐면 저도 숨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도. 저도 좀 숨어야 되니까. 오, 쉣. 좋아. 뭐야? 한 마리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한 마리. 한 마리 소환하겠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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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헤어드시야. 이렇게 하면은 진호가 1승을 가져가고요. 멘티스가 사마귀가 1패를 가져간 겁니다. 자, 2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2라운드로 넘어가서 두 마리 소환해주고요. 자, 선인장에 꼈죠? 갑니다. Ready go! 덤벼! 아, 개 아파! 야, 미안해. 야, 잠시만, 나 먹을 시간을 줘! 안 돼! 안 돼! 아, 1대1이네요. 알겠습니다. 자, 1대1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다음번에 좀 맵을 좀 수정하겠습니다. 예, 오늘만 좀 너그럽게 이해해주세요. 자, 1대1이고요. 1대1이네요. 개센데? 아, 이거 사마귀가 세긴 세네. 다음에는 좀 맵을 수정해서 하겠습니다. 오늘 이 첫 회차만 좀 이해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마리 선행하고 갑니다. 소리 좀 줄여야겠다. 소리 너무 크다. 어이구, 우렁차? 아주. 나팔 부는 소리야, 거의. 갑니다! 시작! 황금사과부터 먹어야 돼, 무조건. 좋았어! 죽여! 덤벼라! 사망해! 3회전은 지지 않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야, 황금사과 개꿀이네, 그냥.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헤드샷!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laughs> 제가 이겼습니다. 2대1로 진호의 승리네요. 자, 다음에는 좀, 뭐라 해야 되지?
맵을 좀 바꿔서 해봐야겠어요. 예, 맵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랜덤 무기, 예, 럭키 배틀을 진행해봤는데, 예, 첫 회차라서 좀 뭔가 허술하네요. 예, 다음번에는 좀 더 꿀잼으로 맵을 바꿔서 일요일마다 업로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재밌게 <laughs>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좋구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